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한 주간 동안 안녕하셨는지요? 지난 삼월에 있었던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배우 윤여정씨가 영화 미나리로 여우조연상을 수상했습니다. 제게는 윤여정씨가 연기한 할머니 역이 꽤 익숙한 캐릭터였지만 서구인의 눈에는 매우 신선하고 개성적으로 보였던 것 같습니다. 배우 윤여정씨의 할머니 역은 누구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제 주변에 계시는 어떤 분과 매우 흡사합니다. 뭔가 더 잘해보려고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일을 그르치고 마는 캐릭터의 소유자들은 꼭 주위에 있게 마련입니다. 이러한 사달은 특히 가족에게 있어서 매우 잘 드러납니다. 한마디로 적당함과 중용을 잊은 과한 선의로 인해 생기는 일입니다. 감독은 한국 민족의 이러한 특성을 잘 잡아낸 것 같습니다. 미나리도 물론 수작이지만 저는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작품상, 감독상, 여우주연상, 촬영상을 수상한 노매드랜드를 훨씬 더 감명 깊게 보았습니다. 한때 노매드란 용어가 크게 유행한 적이 있습니다. 노매드는 유목민, 방랑자란 뜻으로 노매드적인 삶의 추구는 기존의 가치와 삶의 방식을 부정하고 불모지를 옮겨다니며 새로운 것을 창조해내는 일체의 방식을 의미합니다. 넓게 보자면 우리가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인터넷도 우리의 삶을 노매드화하는 데 일조했습니다. 직접 방문하지 않아도 우리는 인터넷을 통해 지구 반대편을 방문하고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일종의 디지털 노매드인 것입니다. 그런데 영화에서 보여주고자 하는 노매드적인 삶은 유행의 차원이 아니라 미국의 경제 상황의 악화에서 비롯됩니다. 그럼 이 영화가 우리의 신앙생활과 어떤 관련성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석고를 생산하는 미국의 네바다주의 한 도시에 살았던 주인공은 이천팔 년 금융위기가 닥쳐 공장이 폐쇄되고 도시가 사라지며 남편이 암으로 세상을 뜨는 불운을 겪습니다. 이제 주인공은 차에서 숙식을 해결하며 일용직을 찾아다니는 삶을 선택합니다. 그러나 주인공은 자신이 홈리스, 즉 노숙인이 아니라 단지 집이 없는 houseless일 뿐이라고 정의 내립니다.
주인공을 포함한 노매드들은 때로 캠핑장에서 모여 서로 돕고 위로하며 공감하는 연대의 시간을 갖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각자의 사연과 상처를 공유하며 그들만의 사회를 만들어갑니다. 그리고 길 위에서 만남과 헤어짐을 반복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그러다가 어떤 사람이 병으로 죽었다는 소식을 듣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이제 자식과 함께 살기로 했다는 소식도 전해집니다. 주인공도 정착을 권유받지만 그녀는 꿋꿋하게 노매드의 삶을 선택하기로 합니다. 이처럼 매우 단순한 스토리, 어쩌면 다큐멘터리에 가까운 영화가 제게 크나큰 울림을 주었던 까닭은 무슨 이유일까요? 그것은 이 영화가 인간의 삶에 대한 은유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가 표면적으로는 노매드에 비해 안정된 삶을 누린 것 같지만 결국 넓게 보면 우리의 삶이라는 것 역시 노매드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잠시 머물다 가는 인생일 뿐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이유는 이 영화의 감독이 중국계 미국인이라는 사실에서 찾고 싶습니다. 언젠가는 길에서 다시 만나게 되는 서로를 통해, 그리고 기억 속에 있다는 것은 항상 함께하는 것이라는 대사를 통해 이 영화는 모든 것이 돌고 돈다는 동양의 순환론적 세계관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의 울림은 제 자신 직접 느낀 바지만 이 영화는 정말 대자연이라고 부를 수밖에 없는 미국 서부의 풍광이 지니는 의미와 거기에 대비를 이룬 인간의 삶을 무척 잘 담아내고 있습니다. 인간은 떠나지만 자연은 그 자리에 영원히 남아 있다는 것. 이것만이라도 잘 깨우치면 우리는 세상에 대해 열 배는 더 겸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기리의 인생을 통해 우리 삶의 본질을 잘 드러낸 수작 노매드랜드. 이 영화는 모든 방랑자가 다 길을 잃은 것은 아니라는 삶의 진실을 차분하고 수려한 방법으로 그려내고 있습니다. 오늘 이 독서인 고린도후서에서 사도 바울은 인간이 어떤 존재인지에 관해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먼저 인간이 육체에 머물러 있는 존재라고 정의 내립니다. 육체에 잠시 머물러 있다는 것, 이것은 육체는 우리가 궁극적으로 정착할 곳이 아니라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현재 육체에 거하고 있기에 주님으로부터 멀어지기 쉽고 보이는 것에 현혹되기 쉬운 존재라 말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겉으로 드러낸 것으로 자랑을 삼고 세속적인 기준을 통해 나 자신과 타인을 판단하는 습성에 젖어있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인간의 또 다른 측면에 대해서 말합니다. 그것은 육체에 잠시 머무르는 존재로서의 자신에 대한 자각을 가진 존재입니다. 그러한 인간은 육체를 떠나서 주님과 함께 평안히 살기를 원합니다. 그 인간은 보이는 것으로 살아가는 인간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인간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믿어 낡은 것은 사라지고 새로운 존재가 된 사람입니다. 우리는 지난주 설교에서 사도 바울의 외적 인간과 내적 인간의 대비에 관하여 들은 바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이 독서에서 또 다른 맥락으로 외적 인간과 내적 인간에 대해 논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육체를 지니고 살아가는 한 이 두 인간의 섞임은 어쩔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우리의 지향만큼은 분명해야 한다고 권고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육체에 머물러 있든지 떠나서 주님 곁에 가 있든지 오직 그분을 기쁘게 해드리는 일만이 우리의 소원이 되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주님이 두려운 분이라는 것을 알고 있기에 이 사실을 사람들에게 알려야 하며 우리 자신을 내세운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내세우고 하나님을 위해 미쳤다는 소리까지 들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사도 바울은 그것이 우리가 마지막 날 그리스도의 심판대에 설 때 우리를 변호해 줄 것이라고 말합니다. 지상에서의 삶은 잠시 육체 안에 머무는 것이고 진정한 우리의 삶은 심판 뒤에 펼쳐질 영원한 하느님 나라라는 사도 바울의 생각은 우리로 하여금 삶을 어떻게 바라보아야 하는지에 대해 깊은 생각을 하게 합니다. 오늘 복음에서는 예수께서 하느님 나라가 어떻게 자라나는지에 관한 비유 두 가지를 말씀하십니다. 첫째는 하느님 나라의 자라남이 마치 농부가 자기가 뿌린 씨가 자라나 열매를 맺는 과정을 모르듯이 알 수 없는 힘의 작용으로 인해 성장하는 것처럼 하느님 나라도 그와 같이 자랄 것이라고 하는 비유입니다. 또한 겨자씨 한 알이 자라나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자라남과 같다고 한 비유의 의미는 하나님 나라가 최초에는 아주 보잘것없이 작아 보이지만 종국에는 영광스럽게 끝날 것이라는 확신을 제자들에게 심어주려는 의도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 나라는 어디서 자라날까요? 이 세상에서라고 답하기에는 우리가 겪는 현실들은 너무 비관적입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마음속에서라고 대답하고 싶습니다. 이제 다시 노매드랜드로 돌아가고자 합니다. 사도 바울의 서신에서 보듯이 우리의 삶 자체가 바로 노매드랜드입니다. 노매드적인 삶의 핵심이 머물지 않음에 있듯이 우리 역시 육체의 세상에 영원히 머물기 위하여 온 사람들은 아닙니다. 제게 큰 생각거리를 주었던 영화의 한 장면이 떠오릅니다. 세상이 꽁꽁 얼어붙은 엄동설한에 차에서 잠을 청하는 주인공이 안타까워 지역 주민이 주인공에게 노숙인 쉼터를 권합니다. 그러자 그녀는 그 권유를 단호히 뿌리치고 차에서 잠을 청합니다. 저는 이 결정으로 인해 주인공이 노매드의 자존심을 지켜냈다고 생각합니다. 비록 방랑으로 인한 정처 없는 삶이 우리를 슬프게 하지만 그것에 대해 좌절하거나 비굴해하지 않는 것. 그것이 바로 인간의 존엄성을 지키는 것이고 그 버팀의 과정을 통해 희망이 생겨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는 슬픔이 주를 이루는 인생이라는 노매드랜드를 살아가는 인간의 마음속에 자라기 시작하는 희망인 것입니다. 고통이 인내를 낳고 인내가 끈기를 낳고 끈기가 희망을 자라게 하듯이 우리 마음속에 깊은 곳에 자리 잡고 있는 삶에 대한 근원적인 슬픔이 하나님 나라에 대한 우리의 희망을 자라게 합니다. 그리고 그것 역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아멘.